열기가 뜨겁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찔러주는데요.
음바페 슛!
아,
아, 아깝네요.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앞으로 찔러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리오넬 메시 주위를 살핍니다. 디에고 코스타 때려봅니다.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음바페, 호날두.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주심이 진정하라는 의미로 주의를 주었습니다. 사울 측면으로 토레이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음바페, 음바페 오른쪽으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음바페, 호날두, 슛! 골! 지금은 골인 줄 알았는데요.
심판이 정확히 봤어요.
마드리드 골이 취소됩니다. 다비드 알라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사울 안쪽으로 띄우고 데이빗 베컴 한 번의 롱 패스. 리오넬 메시, 토레이라, 요한 크루이프. 패스가 너무 강했네요. 데이빗 베컴, 리오넬 메시 전방으로 길게 패스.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열렸어요. 자, 슈팅! 얀 오블락 막았습니다. 그대로 와! 사울 길게 연결하는 패스. 루메니게, 디에고 코스타 찔러줍니다. 음바페 역습입니다. 호날두 스루 패스. 사울, 리오넬 메시, 호날두, 음바페, 토레이라, 디에고 코스타 스루 패스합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레이카르트, 호날두, 호날두 측면으로 들어갑니다. 요한 크루이프 줄 곳을 찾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굴리트 길게 보냅니다. 음바페, 데이빗 베컴, 음바페, 호날두 뒷공간으로, 루메니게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데이빗 베컴. 자, 역습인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끊어냅니다. 리오넬 메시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호날두, 비에이라, 비에이라 한 번에 롱 패스. 토레이라, 사울 끊었습니다. 레이카르트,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토레이라 제쳤습니다. 리오넬 메시, 데이빗 베컴. 자, 카운터 시도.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알라바 패스 가로챕니다. 토레이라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루메니게 앞으로 찔러줍니다. 베켄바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길게 앞쪽으로 보냅니다.
옵사이드죠.
뒷공간으로 루메니게 슛! 골입니다. 후반 들어서 경기의 흐름이 바뀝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자, 카운터 시도. 토레이라, 사울, 마드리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리오넬 메시, 마드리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이건 옵사이드죠.
교체입니다. 솔 캠벨, 토레이라, 디에고 코스타. 좋은 압박입니다. 루메니게, 리오넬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호베르토 카를로스, 레이카르트, 호베르토 카를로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마드리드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세트피스 찬스입니다. 헤더 막아냈습니다. 베켄바워, 베켄바워, 비에이라, 비에이라 전방으로 길게 패스 끊어냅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루메니게, 브루노 페르난데스. 자, 왼쪽 봤어요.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필리포 인자기, 디에고 코스타, 키퍼와 1대1 상황입니다. 슛! 골! 야, 여기서 동점을 만듭니다. 디에고 코스타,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단순한 방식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에요. 훌륭합니다.
벤치가 움직입니다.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선수들도 굉장히 지치는 시간대거든요. 지금부터는 체력보다는 정신력으로 얼마나 버티는지가 중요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냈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호날두 역습입니다. 베켄바워, 다비드 알라바, 사울,
여기서 한 방이 나와야 될 텐데요.
베켄바워, 비에이라, 스루패스, 가로챘습니다. 레이카르트, 전방으로 길게 받을 수 있을지. 자, 반격 기회입니다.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좋은 찬스!
뒷공간 노리는데요. 오!
슛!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아, 감독의 기대에
휘슬이 울렸습니다. 대역전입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누가 이겼어도 이상하지 않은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